아까 팔 분이라고 나오지 않았어?
아니, 그거는 잡는 데 걸. 메모? 처음 찍은 건 내게 아니었습니다. 바로 뺏김. 바로 뺏김.
진짜 고봉밥.
어, 근데 진짜 고봉밥이야. 진짜. 스페인은 방금 도착해서 밥 먹고 나왔습니다. 음.
커피랑 아이스크림. 우리 갑자기 깨지질.
초췌해졌냐 왜 이렇게?
아니, 까매져서 깜둥이 두 명 된.
그러게 까매졌냐 이렇게. 확실한 건 포르투보다 스페인이 좀 더 정돈되고 좀, 좀 더, 어, 좀 더 깔끔한 느낌이 있어요.
마드리드가.
이 거리 view가 좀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어지는 게. 여기가 마드리드 궁전입니다. 그리고 여기 또 한 명의 채널주 조혜은 양이 있습니다. 조마담!
오. 비둘기가. 오.
두둥 둥 두둥. 이곳의 이름은 알머시기 성당. 오, 생각보다 웅장합니다. 이게 마드리드다. 마드리드야.
아, 뜨거워.
슈. 졸지에 어딜 들어왔는데 갑자기 투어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기다리래요.
갑자기 기다리래요. 당황.
Tienes aquí, así, un boquete del tamaño del meteorito que mató a los dinosaurios y la madre. Entonces, claro,
이제 제이는 알아들었다.
todo esto
제이크 누구셈? 여기는 그랑비아 거리고 마드리드가 쇼핑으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 쇼핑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그 블로그에서 괜찮은 편집샵이라 해서 왔는데, 오, 이 캐피탈 바지도 있고 엄청 예쁩니다. 근데 가격이 일본에서 데려와서 그런지 일본 가격보다 훨씬 비싸게 팔아요. 스투시, 스투시도
Ay, qué linda para ver las plantas de interior.
진짜 레알 마드리드.
혜연이 먹고 싶은 거. 서브웨이 혜연이가 직접 주문한 거입니다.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려웠나요?
네.
<laughs> 아, 자, 잘했어요.
샐러드를 못 알아들었어요. 샐러드?
뮤지오 델 프라도. 앞으로 쭉 가다 보면 여기 줄이 있어요.
여기가 이제 예약한 사람들.
어, 약간 저기 뒤에 근데 뭐가 더 이쁘다.
그러게.
미술관 안내서를 챙겼고요. 그리고 에듀케이션에서 오디오 가이드를 빌릴 수 있습니다. 오 유로라고 합니다. 미술관 잠깐 구경하다 지쳐서 지금 밥 먹으러 나왔습니다. 지쳤나요?
네.
<laughs> 엽서를 구경하고 있는 조엘. 제가 온지 모르고 있습니다. 놀라는 반응을 보겠습니다.
어, 깜짝아.
프라도 미술관 관람을 끝냈습니다. 날이 좀 갰습니다. 프로 유튜버들은 힘들지만 촬영을 한다.
야.
한 컷. <laughs> 레티로 공원에 도착했습니다. 날씨가 정말 좋아져서 생일인 것 같습니다. 이걸 먹으러 왔습니다. 대기가 있었는데 바로 착석했습니다. 아래층에 두 자리가 났었나 봐요. 등심 스테이크. 비에 젖은 스페인. 음식 맛있었어요.
그냥 안주를 사서 바로바로 술을 먹는 여기 스페인식 포차 같습니다. 딱히 땡기는 게 없어서 그냥 나왔다.
프로 유튜버.
세비야 갈 준비하면서 안녕. 마드리드 떠나는 날입니다. 더블 치즈버거 시켰는데 다이어트 한 것처럼 얇습니다.
근데 얇은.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 겉보기와 다르게 엄청 맛있어 보입니다.
음!
기차역에서도 자파 구경 중인. 왜 따라다니는 걸 싫어하나요?
귀찮아.
아, 기차 탑승하러 가는 중. 여기도 영상 찍고 있어요. <laughs> 세비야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드디어 찾았다. 세비야 초미녀랑 데이트 중. 세비야에서도 샹그리아로 하, 시작을 해봅니다.
위스키 소스를 곁들인 등심도 있다.
어, 첫 번째 타파스 메뉴입니다. 두 번째 타파스 메뉴, 이건 등심인 것 같고요.
맛있겠다.
여기 baby squid였나? 뭐 새끼 오징어? 있고요. 새우 모시기 시켰습니다.
먹는 저녁이란 걸 즐겨보자.
진짜 싹쓸이 했습니다. 세비야 너무 맛있어요. 와, 세비야 햇빛이 정말 때문에 저 뭐야, 왜 달려가는 거야? <laughs> 와, 비티에스 인기가 여기까지 있습니다. 여행 중에 처음 한국 아이돌 본 거. 와, 세비야 대성당. 와, 멋있습니다.
세비야 대성당이었어. 자막으로 넣겠다고 했지만 속았어요.
옆에서 촬영하고 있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미치겠다 진짜. 와, 줄이 하나도 없습니다. 운이 좋은 것 같은데요?
어제 아주머니들이 주셔서 먹어봤지만 또 먹어보겠습니다.
와, 한 오 분 만에 클리어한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드는 옷을 찾았나 봅니다.
어, 조형 구조물이 멋있긴 해요. 세비야 에스엠피. 정말 예쁜 밤비아입니다. 어, 벌 이제 슬슬 해가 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이 아홉 시? 이 맥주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옆에 외국인분들이 시-, 드시고 계셔서 한번 시켜봤음. 와, 너무, 와, 너무 예쁘잖아.
어, 나 찍을 때가 아닌데. 너무 예쁘지? 점점 하늘이 까매지고 있어.
술 먹고 나와서 <laughs> 신났네, 신났어. 밤 열 시 반인데 여기는 이제 한창인 것 같아요. 올리브 정말 맛있습니다.
우리 특징 와인 먹을 때 잔 글라스 와인으로는 안 시킵니다.
시켰던 타파스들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가리비 요리고요. 옥토퍼스 문어인가? 문어 타코고요. 연어 타르타르입니다. 와인하고 올리브 받아서 왔습니다.
올리브를 이만큼 주셨어.
오늘은 세비야 대성당과 알카사르 궁전 가는 길. 제 선택은 이 체다 치즈 베이글하고 salmon 베이글이 연어 서프라이즈! 첫 번째 메뉴 연어 베이글입니다. 두 번째 메뉴 베이컨 체다 치즈와 아사이볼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사람이 정말 많은데 view가 참 예쁩니다. 딸기 바나나 시켰습니다.
포인트.
아, 서로 자기 영상을 찍느라 어쩔 수 없었어요. 안녕. 알카사르 왕국? 뭐더라 이거? 알카사르 뭐지? 어.
알카사르 궁전에 돌아왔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바로 잡화점 구경을 해주고요.
여기는 일단 한국어가
아, 얘네 뛰는 거 봐. 아, 엄만가 봐. 아, 어떡해.
간다.
<laughs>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발바닥 마사지 중입니다. 지압이 좋네요.
첫 번째 우리 shrimp 샐러드가 나왔습니다. 이베리코 뭐 시켰고요.
그리고 이제
어제 맛있게 먹었던 baby squid. 샹그리아 한 병에 둘 다 얼굴 빨개졌습니다.
점점 얼굴이 넓어지고 있습니다.
어, 잠깐 낮잠 자고 이 차전. 나오자마자 셔츠 벗음. 세비야는 아직 덥습니다. 네이버 일곱 시까지였는데 여섯 시까지여서 지금 십오 분밖에 안 남아서 입장을 못합니다.
어...
스페인식 유화정이 나왔습니다. 메뚜기처럼 귀엽죠?
걱정.
음.
너무 맛있.
스페인 공원에 가다가 경치가 좋은 곳을 발견했어요. 어디서 기침 소리가.
어.
스페인 공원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아, 좋다. 여기가 밤에 엄청 예쁘다고 해요.
정말 예쁘지.
그죠? <laughs> 와, 점점 인종이 변하고 있습니다.
점점 얼굴이 넓어지고 있어요. 너무 진해.
깜바스 아가미. 어, 고마워요. 황새치입니다. 팝콘. 그라나다 샌딩 투어 가는 길입니다. 현재 시각은 오전 아홉 시입니다. 나무가 너무 예뻐요.
아침 일찍 공원 와서 신난 사람.
길을 찾을 준비를 합니다. 이때 등장한
론다에 도착을 했습니다. 안녕.
이따가 버스로 돌아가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킬로그램 사람도 오백 킬로그램이었어요.
어. 어니스트 헤밍웨이.
미국에서 좀 위대했던 작가 전문 기자로 들어오고 작품 활동을 좀 많이 했어요.
왜 이렇게 작아? Welcome to 류블리아나. 지옥의 오르막 시작. 하, 전망대 보러 가고 있습니다.
거의 먹.
거의 먹었어요. 네르하 투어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와, 엄청 예쁩니다. <laughs> 네르하까지 관광 마쳤습니다. 드디어 바르세, 아니, 드디어 그라나다로 출발. 그라나다 도착 대략 십 분 전. 배고픔. 엘리베이터가 신기합니다. 도착하면은 그제서야 문이 열려요.
어쩌다 보니 여기서 그라나다에서 첫 영상을 올리게 됩니다.
어, 이 방해. 어, 이 방해.
너무 힘들었어요.
이렇게 도착하면 그제서야 열립니다.
음.
짜잔. <laughs> 미리 찾아둔 타파스 가게로 가려고 합니다. 여기 그라나다는 술을 시키면 안주를 한입 안주를 준다고 해요.
벌써 마음에 듭니다.
<laughs> 뭐라고요? 맞아.
튀긴 치즈 손가락이요.
안 보여. 뭔 고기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그냥 기본 안주입니다.
음, 맛있어.
하나. 지금은 알함브라 궁전 관람을 가는 중입니다. 오늘은 피곤해서 면도를 안 했어요.
지금 무려 일곱 시 오십삼 분. 현지 사람이 다 됐.
근데 거기, 어, 거기가 여름에 엄청 예쁘다고 해서 여름 궁전 보러 갈 거고요. 나사리 궁전도 예약해서 보러 갈 예정입니다.
알함브라 티켓 매표소까지 걸어가고 있습니다. 가봅시다. 어. 예, 여기, 여기서부터 쭉 가서 한 이십오 분쯤 걸어서 도착했습니다. 이제 가이드님을 찾아보겠습니다. 오호영 가이드님이 투어해 주시는데 설명이 엄청 재밌습니다. 대박. 여기가 먹는 곳이래요. 대사의 방. 왕을 협박해서 키를 받으러 온 곳이랍니다. 술탄한테.
Se alojaban esas personalidades en estos espacios.
이 나무 천장이 칠천팔백 개의 나무 조각을 못 없이 했다는 겁니다. 와, 이 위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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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서른여섯 명이 죽은 핏자국이라고 합니다. 아, 알카사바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군사기지라서 탁 트여 있고 명, 가장 뷰가 좋대요. 어,
저게 이동을 보고
여름궁전 보러 가는 길입니다. 라니뇨. 와, 처음 보는 한국어 메뉴판입니다.
와, 여기 왔는데 한국어 메뉴판이 있어요.
라논나. 조마담은 이걸 꽃병으로 가져가고 싶다고 합니다.
나 오늘 나 아무것도 안 바르고 나왔어. 그만 찍어.
아무것도 안 바르고 나왔다고 찍지 말라네요. 어, 샹그리아.
음!
마더밥 조합이라고 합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처음으로 먹어보는 하몽입니다.
좋아하냐고 하시길래 타란티노 오일을
오디오 방해하네. 테이블을 붙여주셨습니다. 까르보나라입니다. 대구 모식인데 맛있습니다. 한 입 먹었어요, 이미. 나복과 같이 출발하는 바르셀로나.
공항버스 가는 거 기다리고 있습니다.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그라나다 공항이 엄청 작아요.
작아요.
지금 체크인 기다리고 있고 아직 카운터가 안 열렸습니다. 기다리는 중.
왜냐면 두 시간도 전에 왔거든요.
열두 시 오십오 분 비행기인데 지금 열 시 십오 분에 왔습니다.
아, 손가락 짱!
땅콩 오징어 짱구.
짱구!
내가 먼저 했어.
신짱.
내가 먼저 했지롱.
신짱도 빠라 코코넛.
<laughs> 개잘하네. 근데 지금 빠다야. 빠라 코코넛이라고.
빠다 코코넛 혀가 아파서 그래. 계란 과자.
개잘하네.
꿀까베기.
꿀까베기 맞아? 조청유과야? 아니네.
조청유과는 더 네모나게 생겼어. 맛동산.
와, 개잘하네. 원래 오십오 분 출발인데 지금 벌써 오십이 분입니다. 여기 오니까 지연이 벌써 됐어요.